읽도록 합니다. 주 앞장에 제네바 교리문답 362문, 365문까지입니다. 이 두 가지 성례들은 또 다른 목적으로 사용됩니까?
예, 다른 목적이 또 있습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신앙 고백의 외적인 표현이며 또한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에 소속되었다는 것과 또한 개인적으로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성찬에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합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려 하지 않고 침묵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성례는 한 번 받고 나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까?
세례는 단 한 번만 받도록 명하셨기 때문에 반복해서 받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찬은 계속적으로 받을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교회 안으로 인도하여 처음 영접해 주십니다. 그러나 일단 영접해 주신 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영적 양식으로 먹여주시려는 것을 성찬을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성찬의 방법, 참여하는 방법과 또 성찬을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마지막 내용을 마무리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 성례의 소중한 이 세례와 성찬의 내용들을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의 은혜의 수단으로 허락해 주신 이 세례와 성찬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귀한 것인지 다시 한번 잘 결론적으로 마무리를 해보셔야 됩니다. 364문이나 365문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마무리를 짓고 있는 내용을 좀 더 집중해 보셔야 됩니다. 왜 이 두 성례가 중요합니까? 바로 이 두 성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중요한 외적인 그러한 고백으로서의 성격을 갖고 있다. 그래서 평생토록 단 한 번만 받는 것이에요. 왜요? 예수님을 영접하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또 그 교회의 공적인 회원이 되겠다라고 하는 또 그러한 표시이기 때문에 진실한 고백으로서 적어도 단 한 번 그 고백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 고백을 신뢰하고 받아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고백을 하기까지는 많은 검증과 또 테스트를 거쳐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빨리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평생에 단 한 번만 받는 것이기 때문에 잘 검증해야 되고 또 기독교의 이러한 중요한 7가지의 교리들을 잘 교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의 핵심 교리들을 잘 이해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해한 것을 잘 믿고 실천하려고 결단하고 있는지를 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법적으로도 적어도 세례문답에 이르기까지 6개월의 학습 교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오늘 우리 시대에 교회가 이렇게까지 타락한 데는 교회적 질서, 교회법을 지키지 않는 목회자와 당회들의 이 심각한 부패를 우리는 또 주의해야 됩니다. 법을 정해놓고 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면 결국 일반 시민 질서도 엉망이 되는 것이죠. 하물며 더 소중한 이러한 영적 질서를 다뤄가는 교회적 이러한 질서 속에 진리의 문제를 다루는 이러한 질서 속에서 법을 정해놓고 그것이 성경적인 원칙이요 질서라라고 정해놓고 아무도 안 지켜요. 그렇게 되면 엄청난 무질서가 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교회의 이러한 성경적 질서를 정해놨다라면 목회자와 장로와 모든 성도들이 따라야만 하는 것이에요. 오늘 한국 교회가 이렇게 부패된 데는 바로 교회법을 지키지 않는 데에 심각한 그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또 하나의 대표적인 원인은 그 누구도 교회법을 지키지 않는, 그래서 목사 마음대로 교회를 운영하고 또 특정한 장로님 한 분이 주도가 돼서 그 교회를 쥐락펴락하고 또 여러 성도들 중에 돈이나 권세가 많은 그러한 한 개인이 교회를 쥐락펴락하면서 교회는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느 한 개인이 교회를 함부로 쥐락펴락하지 못하도록 교회 역사는 항상 교회 정치라고 하는 교회 법을 정해놓고 그 법 아래에서 모든 지도자도 성경적으로 통치하는 것이고 또 성도들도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그 교회법을 따라서 목회자가 당회가 징계하면 그건 개인적인 어떤 복수와 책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책망으로 받는 것이에요. 왜요? 공적이고 객관적인 교회법에 기초해서 책망하는 것이지 주관적인 그러한 목회자의 서운함과 개인적인 그러한 원망을 가지고 그렇게 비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나 교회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면 이것이 나를 개인적으로 책망하는 것인지 개인적인 그러한 어떤 보복인지 개인적인 어떤 지적인지 검증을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은 의심하게 되고 또 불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에게 있어서는 성도들이 교회의 당회의 책망과 권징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지도하기 위해서는 법대로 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 성도들이 순종하게 됩니다. 법대로 하지 않는 그 순간 목회자 개인의 감정이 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법이란 목회자와 당회를 보호해주는 아주 소중한 질서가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그 법 아래에서 당회가 책망한다라면 성도들은 그것을 너무 지나치게 나만 책망하는 것처럼 이렇게 지나치게 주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것이 안전한 것입니다. 역시 성도들도 이처럼 교회법적 질서 아래에서 그렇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마음에 들고 안 들고를 따라서 그렇게 주관적인 정서적으로 감성적으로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법적 질서 아래에서 명령되어진다면 잘 순종하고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세례와 관련된 이러한 부분에서도 교회 질서가 세례를 정해놓고 그 세례의 또 신앙 고백과 또 세례의 또 그 열매적인 성품을 어디까지 확인할 것인가, 이것도 교단적 질서 아래에서 그 당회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성애에 빠진 사람들은 세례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동성애에 빠진 자들을 세례 주지 말라 이런 직접적 표현은 없습니다. 마약에 빠진 사람들은 그가 개인적으로 아무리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 개인의 고백은 진실일 수 있어도 적어도 그 고백이 공동체를 해치지 않는, 그가 교회의 공적인 인물로 들어왔을 때 적어도 선거권, 피선거권, 모든 교회의 법적 권리를 소유할 수 있는 장로도 될 수 있고 교회의 모든 재정을 살필 수 있는 집사도 될 수 있고 이런 모든 권한을 가질 수 있는 교회의 공적 신분이 됐을 때 마약 중독자가 만약에 그런 직분을 차지하게 된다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의 개인의 신앙 고백은 우리가 신뢰할 수 있을지라도 그가 중독에 빠져 있는 그러한 그 생활의 무분별함은 아직 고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고를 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신앙 고백과 그의 삶이 일치된 그런 열매를 적어도 보이지 않을 때는 세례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세례란 단순한 신앙 고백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그 교회의 공동체의 그러한 정식 회원으로서 받아들이는 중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이처럼 교회법적으로 세례 문답을 받기 위해서 적어도 6개월을 정해놨습니다. 합동측이나 고신측이나 저희 대신 대부분의 장로교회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미국 장로교회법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정식으로 세례 문답 허가를 받게 되면 그때로부터 또 6개월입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세례 문답, 소요리 문답 교육이 시작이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또 6개월이에요. 1년 동안 적어도 최소가 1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기독교 교리를 가르치고 난 다음에 확인해 보는 것이에요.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재교육을 해야 되는 거죠. 물어봤습니다. 이해는 되는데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럼 다시 교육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거는 돈 때문에, 권위 때문에, 눈치 때문에, 부모 때문에 고백할 문제가 아닙니다. 개인의 영혼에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진실하게 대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묻고 또 가르치고 또 묻고 또 가르치고, 정말 이 사람이 중생했는가, 정말 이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했는가를 잘 살펴줘야 되는 것입니다. 의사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암이 썩고 있는데 겉이 살짝 아물었다고 해서 아, 이 사람은 다 낫습니다 라고 했다가는 그 사람 죽는 것입니다. 잠시 아프다 할지라도 칼로 그 상처를 도려내야 되는 것이에요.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철저히 도려내야 되는 것이에요. 이처럼 장로교회에 있어서의 구원의 문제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 중생하지 않은 사람을 갖다가 대충 교회나 좀 열심히 다니고 봉사 좀 한다라고 해서 세례를 주게 되면 본인도 구원받은 줄 알고 착각하고 회개에 대한 이러한 근본적인 물음을 묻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가장 억울한 사람이죠. 자기는 교인인 줄 알고 그렇게 교회에서 세례도 받고 한평생을 살았는데 주님 앞에 섰더니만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마태복음 7장처럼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회는 의사처럼 그 죽은 자가 중생의 그러한 표시를 갖고 있는지를 당회가 살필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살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유형교회적 질서 안에 하나님이 이 세례라고 하는 은혜의 표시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살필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피는 것이죠. 예수님조차도 가룟 유다가 그 공동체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몰라서 수용한 건 아니지만 이처럼 이 땅의 유형교회 안에는 가짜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당회는 최선을 다해서 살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회가 적어도 그에게 세례를 확정하고 주게 되면 그 개인도 예수님을 믿고 공적으로 세례를 구원의 표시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안심 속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례란 구원에 대한 표시이기 때문에 천천히 다뤄야 되고 신중하게 다뤄야 되고 아주 바르게 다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영리 전도라든가 즉석 영접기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교리적으로 바르게 성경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을 이해했는지 점검하는데 상당히 깊은 그러한 시간들이 걸리는데, 그렇게 길거리에서 몇 번 물어보고 이제 영접했으니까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이러한 즉석적인 그러한 영접은 우리 장로교적인 개혁교회적인 이러한 질서 속에서는 옳지 않습니다. 적어도 6개월에 또 학습교육, 6개월에 또 세례문답을 확인해가면서 성경을 철저히 가르쳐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였는지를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에 단 한 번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찬은 영적인 양식, 성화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성찬은 너무 엄격하게 자격을 요구하면 안 됩니다. 성찬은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주신 은혜의 수단인 것이에요. 그래서 죄 많고 또 연약한 우리 성도들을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서 주신 또 성장의 도구인 것이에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기준을 엄격하게 요구해서는 안 되고 적어도 세례받은 성도들은 특별히 누가 봐도 아주 심각한 그런 죄가 아닌 이상에는 보편적으로 또 잘못하고 실수하는 그런 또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부지런히 당회가 금지시키기 전까지는 부지런히 성찬에 참여하면서 그 즐거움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단 한 번 받는 세례와 또 평생에 거듭거듭 반복적으로 참여하는 이러한 성찬은 은혜의 수단으로 주신 아주 소중한 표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교회의 공적 표시로서 말씀, 성례, 권징이라고 하는 이 교회의 표지, 성도의 표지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권징의 수단에 있어서 목회자의 설교적인 권면, 개별적인 권면의 책망, 그 다음에 성찬 금지, 그 다음에 출교, 권징의 수단에 세 가지 큰 절차가 교회법적으로 있습니다. 그 사이에 또 근신과 또 이렇게 또 몇 가지가 있지만 크게는 권면, 그 다음에 수찬 정지, 성찬을 정지시키고 일정 기간 동안, 마지막에는 교회로부터 출교, 내쫓는 것이 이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는 위험한 그러한 이단 사상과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러한 못된 그러한 악한 성품을 가지고 있다라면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출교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사탄에게 내어줬다라고 하는 이런 과격한 표현이 있을 정도로 출교의 그러한 교회법적 절차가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의 권징의 수단으로서도 이처럼 성례는 아주 중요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소중한 성례가 오늘 우리 시대에 등한시되고 있고, 세례는 그저 길바닥에 그냥 차이는 돌처럼 아무나 그냥 막 남발하는 이러한 형태가 됐고, 성찬은 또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는, 준다고 해도 싫다고 하는 그러한 참으로 천덕꾸러기 같이 그렇게 성찬이 등한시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교리문답의 이 표현은 우리에게 정말 두렵고 떨리는 표현입니다. 성찬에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얼마나 엄중한 표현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남겨주신 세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죄를 씻어주셨다라고 하는 이걸 가르치기 위하여 외적 표시로 세워주신 세례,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이제 자기 자신의 몸과 피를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희생하고 영원토록 너희를 도와주고 먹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시로서 그 마지막 밤을 제자들과 함께 성찬을 행하면서 구약의 모든 성전의 제사를 중단시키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세워질 이 성찬으로 그 모든 의식이 모아지는 것으로서 그렇게 세워주신 어마어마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모든 전 희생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러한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주기 위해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기 위해서 세워주신 이 엄청난 성례들입니다. 그러면은 세례를, 성찬을 함부로 무시하고 등한시 여기게 된다라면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25장 이제 2항의 유형교회를 소개하고 그 마지막 절에 이러한 유형교회적 질서를 무시하고 등한시하고 공적 예배에 참여하는 둥 마는 둥 또 교회의 세례와 이러한 성찬의 이런 소중한 경건의 질서들을 참여하는 둥 마는 둥 그렇게 등한시하는 자들, 유형교회를 등한시하는 자들에게는 마지막 문제, 그들의 구원을 담보하고 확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표현이죠. 유형교회를 존중하는 자에게 구원의 그런 확증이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은혜의 수단인 이러한 성례를 무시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무시무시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적극적으로 죄는 짓지 않더라도 침묵함으로써 죄를 짓는다. 죄는 두 가지가 있죠. 적극적으로 말씀을 어기는 것도 있지만 말씀을 지키기에 미흡한 것, 소극적으로 침묵하는 것, 소극적으로 안 행하는 거예요. 실천을 안 하는 것이, 가만히 있는 것이, 그것도 죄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교회를 파괴하고 짓밟지는 않다 할지라도 소극적으로 성찬을 무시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참여하지 않는 침묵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고백하는 것은 세례와 성찬이라고 하는 외적인 그러한 경건의 수단과 이렇게 맞물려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저 오늘날 경건주의처럼 자기만 혼자 열심히 잘 믿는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반드시 그 신앙 고백은 반드시 교회의 유형적 질서 아래에서 함께 고백되어져야 되고 또 함께 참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한 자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신앙 고백의 외적인 표현이요, 그리스도의 백성에 소속되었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고백적 증거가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수단은 그렇게 천덕꾸러기처럼 길가에 흔한 돌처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가치 없게 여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1장에 있는 것처럼 성찬을 등한시했더니만 고린도 교회에 병들고 죽어나가는 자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너희 교인들 가운데 그렇게 죽어나가고 병드는 자가 있는 이유는 바로 성찬을 등한시하고 마구잡이로 무가치하게 여겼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의 죄를 살피고 너희 자신을 잘 살피면서 그렇게 성찬을 회복하라 라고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구절을 읽으면서 오늘날 성도들이 성찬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지, 성찬을 잘못 참여하는데 성찬에 바르지 않은 자세로, 성찬에 올바르지 않은 태도로 참여할 때에 이런 징계가 붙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경고하는데도 그 고린도서를 읽으면서 매번 성경을 읽을 텐데 아무렇지도 않게 성찬에 그렇게 무분별하고 무감각한 오늘 우리 시대의 성찬을 등한시하는 이런 심각한 죄악들을 우리는 각성하셔야 됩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왜 그토록 많은 동료들하고 논쟁을 해가면서까지, 루터파와 개혁파가 그토록 논쟁해가면서까지 1529년에 말부르그 회담에서 루터와 쯔빙글리가 만나면서 모든 구원론과 성경론과 모든 내용들은 다 일치를 이루었지만 마지막 항목인 성찬에서 합의를 이루지 못하면서 결국 합의가 깨어지는, 왜 같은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인데도 불구하고 이처럼 성찬의 해석이 다름으로 인해서 서로 일치된 그러한 고백을 갖지 못했는가? 왜 그들은 그토록 성찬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그렇게 해석하고 논쟁했는가? 도대체 성찬이 뭐라고? 그들에게는 목숨을 맞바꿔야 할 그렇게 소중한 것이었는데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갖다 줘도 그냥 안 갖는, 집어 던져버리는 이런 천덕꾸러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성찬의 마지막 당부와 권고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마지막 이제 권고를 또 가볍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찬이, 성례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장로교회와 개혁교회들은 가면 표시가 납니다. 성찬을 자주 행합니다. 개혁교회가 아닌 곳은 성찬을 거의 안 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 몇 가지 그 표시가 있는데 그 중에 개혁교회들은 성찬을 아주 자주 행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의 각 가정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면 이 성찬에 참여하셔서 은혜를 받으셔야 되는 것이에요. 왜요? 성찬은 공적으로 하나님이 객관적으로 세워주신 은혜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권면들을 잘 마음속에 새기셔서 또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의 후손들이 성찬을